역시 휴가 쓰고 평일에 와야 모든 웨이팅은 순조로운 것 같아. 남영탁, 그리고 남영돈, 그리고 아메다베. 귀엽네.
아니, 당황했어. 메뉴가 런치여가지고.
아, 뭐 종류가 많네.
응?
아, 내가 교자 얘기했는데 시켜 먹었네, 결국. 그럼 예약을 안 받은 건가? 아, 디너만 받나, 아니면 예약을?
몰라. 감자 사라다.
명란?
음.
감자 명란 크림.
음.
역시 간귀야?
야, 안 시켰으면 어떡할 뻔했어.
그 정도라고? 근데 난 너무 작아서 사이드인 줄 알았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한번 먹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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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때? 맛있지? 명란 살짝 해가지고 이렇게.
진짜 잘 어울린다.
음, 음.
근데 진짜 술안주다.
야끼시바 차항. 고등어 볶음밥? 고, 음, 맛있네요. 내가 형님 무슨 생각하는지 알 것 같아.
무슨 생각?
맛있긴 한데, 고등어는 고등어다.
음. 아니, 그래, 캐치테이블에 막 50명씩 보는 중 막 이런 거야. 그래서, 아, 진짜 인기가
아, 먹어볼게.
약간 마라향이 세네.
음, 간이 딱 맞아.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 듯? 간이 딱 맞아, 진짜.
간이 딱 맞아. 진짜 어우, 맛있다.
음.
맛있지?
라우라우 vs.
마파 두부만 맛있다니. 가라아게도 맛있지.
가라아게 맛있다.
라오라오 하고 싶다. 일단 남영역 잉어빵도 그렇고 이 에다마메도 한국에 도전하니까 초월하네.
끼가 막 나는데? 내 말 맞지? 너무 눅눅해?
우와.
찢어졌네? 음. 음.
음. 음.
운명은
에?
편의점 갈 건데?
아무거나.
추우니까 따아루. 확확실히 명동 쪽이라 그런가 외국인이 많은 것 같아.
뭐
아, 저기 마감이라 써있네, 통에.
대박. 와, 콘푸러스트.
우리들이? 우리들이 또 호주 어그로도 비슷하지? 아, 똑같지? 이게 진짜 그거더라고. 이게 진짜 지가 커. <laughs> 몰랐어. 이게 진짜 그거고. 짠.
잔이 없어.
아, 존나 웃겨.
여기다 가면 너네 불편할까 봐.
양재 보이냐?
야, 나 여기 흘려도 뭐 가려서 <laughs> 참아야 돼.
양재 먹을 수 있지? 여기 젓가락 나온다고.
괜찮아. 괜찮아, 그 정도는.
개웃기네. 괜찮대.
야, 와사비랑 같이 먹어. 맛있겠다. 이건 뭐, 이건 이거 찍어 먹으라고?
응. 닭고기.
그래서 지금 사진을 두 번이나 찍는 사진에 진심인 애들.
소스라도 좀 발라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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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고소한 냄새 나. 그러게. 응. 약간 닭똥집 냄새 나.
후추, 오, 닭똥집 냄새.
야, 돌아가 있다.
자, 이제 해볼까요? 근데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아영이한테 줄 사람이 주는 거야?
아영이가 먼저 받는 거.
아영이가 먼저 받는 거래.
너가 뭐 받고 싶어, 주고 싶어?
내가 먼저 받고 싶어.
<laughs> 귀여워.
그래. 아영이 누구야?
접니다. 팬디다, 팬디.
쇼핑백만 팬티예요.
네. 아니, 선물이 이렇게 고급져?
아니, 안 고급져.
야.
정말?
아니, 근데 너 작년에도 나였잖아.
근데 이번에도 너더라고. 이거 맞네.
아.
내 예측대로 돼가고 있어.
아니, 근데 나.
야, 여기 한번 닦아야겠다. 휴지 좀.
야, 존나 딱 맞아, 진짜.
열어줄게.
안 빠져. 펜디 쇼핑백은 소중하니까.
아, 그래?
좋아. 나 근데 트리트먼트
올리브영에서?
근데 트리트먼트가 아닌가 봐.
그러니까 올리브영에서 본 거, 본 브랜드.
헤어 에센스. 헤어 에센스. 왜냐면 나 존나 정전기 개쩔거든? 맨날 맨날 아침에 일어나기 바빠서 트리트먼트 하지도 않았는데 잘 됐다, 야.
뭐 딱 필요했던 거네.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축하드립니다.
뭐야?
어? 이거 곱창 이것도 있어.
곱창 이거. 곱창 이거 축하드립니다.
<laughs> 곱창 이거.
오, 야, 오일, no wash 트리트먼트.
괜찮네.
트리트먼트. 오, 너무 좋아요.
트리트먼트 유명한 데 맞네.
No wash. 야, 오히려 좋아. 나 이거 No wash.
No wash. 아영에게 맞춤. No wash 강요.
노워시.
고마워. 나 마음에 들어. 어.
그러면은 유선이가 아, 그냥 받으면 되나?
받는 거지? 나야.
적어놨.
나도 지금 보고 있거든? 근데 난 진짜 완전 가성비로 했거든?
예상대로 흘러가고 있는 거. 좋아.
집에 있는 박스가 이거밖에 없었거든? 그래서 그 박스를 꼭 찍어줬으면 좋겠어. 나 진짜 열심히 포장했단 말이야.
아, 뭐 신문지로 했다며?
신문지 아니야.
그래?
잠시만. 야, 딱 맞다, 이거.
그치? 아예 쏙 들어가.
그니까.
어머.
맞아요?
집에 박스가 이거밖에 없었거든.
일단 편지도 있고요.
어.
오.
편지 그
아,
포스트잇으로.
신용대출?
어.
그 신용.
아, 아니네.
신용대출은 아니고 <laughs> 포스트잇입니다.
우리의 왕언니를 맡아줘.
또르르.
<laughs>
귀엽다, 근데. 열어볼게요.
맛있게 드셨나요, 칙촉은?
네.
<laughs> 짠 다시 해줘.
하나 남았어요.
<laughs>
<laughs>
우와, 이거 어떻게 포장한 거야? 아.
그냥
약간 고데기로 지진 것 마냥 잘 포장했네.
아, 그냥 테이프로 붙였어요. <laughs> 잡아 뜯어.
뭘까?
그건 다이소 거야.
어.
<laughs> 그거 요새 유명한 거래.
아, 좋아, 좋아, 좋아. 밤? 입술?
아니 그 블러셔랑 밤 대용.
아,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아, 너 이거 보고 산 거야?
아,
어.
아, 진짜?
나 근화 언니한테 열심히 물어봤어.
어, 나 좋아. 어, 아, 진짜로?
<laughs> 근화 언니한테 그때 선물 받을 때 혹시 유선이 받은 장갑, 유선이 받은 선물 장갑이냐고.
뭔데? 아, 아니야. 근데 나도 장갑 필요했어.
<laughs> 어, 아니라고 하더라.
근데 내가 거기다,
왜, 뭐였는데? 이거 유선이가 공부하자고 했던 장갑.
아, 아, 맞네.
그래? <laughs>
아,
그거구나. 내가 거기다 공부하자 그랬어?
어, 우리 DM에.
아, 그래? 헐, 대박.
근데 안 샀어?
안 샀어.
안 샀어? 오.
마음에 들어요.
다 무시함.
그니까 다 무시해가지고 못 삼.
그리고 리나랑 우정이한테 너 사진 존나 보낸 다음에 무슨 색깔이 잘 어울릴 것 같냐고 <laughs> 물어봐.
좋아요. 나 장갑 필요했거든.
그러니까 잘 됐다.
잘 어울리네, 흰색. 부드러워, 완전.
그럼 장하영이 나라는 건 기정사실화 돼버렸네.
그럴 것 같았어.
나다.
양지. <laughs>
아, 근데 세 번째 보민인데?
야, 오히려 좋아. 5만 원짜리야.
내가 그랬지? 내가 미리 보민한테 고맙다고 했잖아.
야, 근데 진짜, 진짜 와. 개소름 돋긴 했어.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무겁니?
5만 원 약간 넘는다고?
귀여워.
<laughs>
잠깐만, 나 이거 뭔지 알 것 같은데?
왜? 나도 들어볼래. 키보드.
어.
그니까. 이거 너무 말해버렸다. 어머! 나도 모르게.
뭔데?
아, 그거 양지가 달라고 했던.
나 이거 여기 있는데?
아, 그거 말고 스펀지밥도 있어.
뭐? 아, 너무 따뜻해. 아, 빨리 열어봐요.
너무 귀여워.
아니, 이거 너무 따뜻하다, 야.
이 돌이 킥 포인트라고.
야, 이거 캐시미어래, 얘들아.
아, 근데 내가 조금 고민을 했어, 진짜.
나도 만져볼래.
아, 캐시야?
아니, 이렇게 따뜻해. 야, 잠깐만, 여기 칼 들어갈 것 같아.
아, 진짜?
진짜? 리본도 붙었어. 신문에 써있는 리본.
나 신문 서울에서 들고 왔다고. <laughs> 사무실에 있던 거.
부진한 광고 업계? <laughs>
어쩌다 그렇게 됐노?
부진해서 어떡해.
최고 뭔데 이거?
그 원래 편지지에 붙어있던 건데 떼줬더라고?
최고.
아, 너무 웃겨.
야, 근자랄이다. 야, 이거 근아 언니한테 보내. 근자랄. <laughs> 근자랄.
아니 근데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 키보드가 정말 좋은 건 비싸고 정말 싼 건 정말 싼 거야.
아.
그래서 3만 원대보다는 5만 원대가 나은 것 같아.
오, 아이리버. 오, 야, 이거, 그건데? 그 약간 PC방 이렇게.
몰라. 근데 사무실용이랬어.
너무 예쁜데?
색깔 괜찮니? 색깔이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양지 핑크 좋아할 것 같아서 핑크로.
부러워. 보드 게임이 아니었어.
<laughs> 맞네.
부루마블 아니었고요.
나 그 부루마블인 줄 알았는데.
아, 맞네. 또 보드게임 좋아하니까.
어머, 편지까지 썼어?
야, 아영아 미안하다. 편지 없다.
나도 없어. 미안하다, 보민아.
너무 귀여워. 이거 이렇게 카드까지 섬세하게. 신문이 뭔 중요냐. 이게 있으면 되지.
나는 그럼 <laughs> 나는 그럼 그래도 노력했어. 신문에 뭐라도 썼거든.
그래. 아, 그래?
어.
이제 봄이 뜯어봐.
그래, 이제 보민이.
그래. 얼마나 궁금했다고?
김쇼핑몰.
다들 자기 짐을.
이게 뭐야? 그 앞에 봐봐, 앞에.
아.
내가 열심히. <laughs>
뭐야? 귀여운데? 아, Happy New Year? 어머, 야, 근데 귀엽다. 일부러 너 이걸로 했네.
어, 맞아. 그걸로 했어.
사랑의 열매? 뜯어볼게요.
좋아. 나 이런 거 좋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이건 뭐야 도대체?
그게 뭐 요새 핫하대. 그래.
뭐야 이거?
아?
아.
수면 잠옷?
어, 잠옷이야.
잠옷이야?
어, 좋네. 그래, 우리 잠옷 잘 입잖아. 맞아.
그러니까 이거 크리스마스 에디션을 야, 너 다음 내년에 그 니트에다가 이 바지 입어. 크리스마스 느낌으로다가.
이번에 제천 갈 때 가져와.
그니까.
그때 입어라.
캐리어 반 이거 들어가는 거야.
아마 브랜드 있는 거야.
정말?
응.
고마워. 고생하셨습니다. 맞췄어? 그래서 양지?
나도.
진짜 유선이도?
어, 진짜 둘 다 맞췄어?
난 양지가 진짜 아영인 줄
뭔가 일단 그런 거 있어. 카카오에서 그 선물하기인데 뭐 이렇게 요즘 그랬는데 막 선물한테 이런
아, 나도 그거 먼저 봤어. 나도.
괜찮은 것 같구나.
아.
맞아, 나 진짜 나 그래서 동전이 없어가지고.
양이 너무.
사이즈랑 양이 좀 적은데 좀 더 넣어줬어.
이쪽.
안 잘렸어?
좀 더 넣어주세요, 칼을.
그리고 이쪽으로 열자. 애들 보이는 쪽으로.
아직 별로 안 들어갔어?
여기 다 안 잘렸어.
갔나요?
어, 아니 조금 살짝. 여기 다 안 잘렸어, 가운데.
아, 이 칼이 됐나요?
아, 됐어.
벌려줘, 벌려.
아, 뇌를 구경하세요.
뇌요?
와, 멋있어요.
꼬리가 너무 징그러워.
꼬리도 이거 그건가?
크림치즈.
꼬리는 그냥 다 크림치즈일 것 같아.
그냥 크림치즈야?
빵.
이래도 연봉이 세거든?
이게 뭐야?
아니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아니 내가 오라고 아니 오라고
서비스로 뭔데? 모찌리도후 알아?
오, 좋은데?
술 좀 됐는데 맛없어.
그 모찌
맛없어? 아침 우리 동네 시장.
99점 맞은 서리 축하합니다. 야, 이거 동영 찍어서 보내줘라.
자, 오늘 언박싱은 일단 가장 궁금했던 펌프롬펌. 아는 동생이 귀돌이 산다니까 요즘 감성이라면서. 짜잔. 귀여운 귀돌이. 그리고 이거는 두부. 되게 성냥팔이
짠베리. 칭따오. 아, 이거 섞어서 먹으래, 자기야. 미안한데.
근데 맛있는데 안 섞어도?
아, 진짜로?
맞춰서 드시면 되시고 88 끓이시는 숫자 3에 맞춰서 드시면 되세요.
네. 네, 예.
맛있게 드세요.
먹어봐, 아빠, 오빠.
먹어.
술안주다.
이 국물에 이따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응? 야, 걔 미친 맛. 진짜 나처럼 한번 먹어봐. 어때? 별로 안 맵지?
딱 맛있지 않아, 근데?
딱 맛있어? 안 먹어봤어.
세워져 있어.
퍼서 한번 먹어볼게.
이게 뭐야?
순두부.
대박이다. 근데 이 정도도 충분히 얼얼하고 매워.
와, 미쳤다. 와, 이거 안에도 다 땅콩이야. 봐봐. 야, 이거 안에 봐봐. 미쳤는데?